안녕하십니까. 김덕구의 오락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오락은요, 추억의 오락은 1983년작 슈팅 게임이죠. 슈팅 게임의 진짜 전설적인 게임, 엑스리온이라는 게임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게임도 정말 추억이 많은데요. 정말 이게 컨트롤하기 굉장히 어려운 게임이거든요. 슈팅 중에서도 이게 좌우측으로 미묘한 이런 컨트롤, 개 컨트롤을 하셔야지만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가실 수가 있겠고요. 한번 추억 속으로 한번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0원 동전 한번 넣어주시고요. 소리 좋습니다. 자, 오늘 게임 슈팅 게임 1983년작 자, 엑스리온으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기관총은 쓰게 되시면은 총알이 소모가 되시는데요. 이 이제 두 발짜리로 이렇게 컨트롤 하셔갖고 컨트롤 클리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컨트롤하기 굉장히 까다로운 슈팅 게임인데요. 이 윗부분에서 죽여주시면은 요게 예. 윗부분 올라갈수록 이 두 발짜리 총알이 빨리 나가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이 팁인데요. 지금 밑에 있으실 때는 좀 천천히 나가시죠, 총알이. 근데 이제 화면 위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총알이 빨리 나갑니다. 두 발짜리가. 예, 이런 식으로 네, 기관총도 섞어주시면서 클리어를 해주시면 되겠네요. 예전에 눈 감고도 한번 했었는데요. 이런 걸 한번 쫙 조져주시고, 자, 위로 올라오겠죠? 추억의 오락 엑스리온. 정말 이거 예전에 정말 좋아했었는데, 이거 한번 조져주시고요. 어휴, 나왔습니다, 왕. 제가 뭐 예전에는 이거 뭐 원컨트롤로 뭐 기깔나게 했었는데요. 요즘 컨트롤이 아직 좀 살아있네요. 개 컨트롤. 김덕구의 추억의 오락실. 오늘 게임은 1983년작. 오, 예. 좀만 더 해볼까요? 1983년작 슈팅게임 원조. 예, 갤러그에 이은 슈팅게임 1983년작 엑스리온으로 이 시간 한번 진행을 한번 해봤고요. 이거 뭐 짝짝 붙네요. 컨트롤. 좋아, 좋아. 뭐 이런 것쯤이야. 이런 건 한번 조져주셔야 돼요. 예, 총알 다 썼네요. 자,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추억에 깃든, 추억에 어린 김덕구의 오락실 시간에서 다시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번 시간은 엑스리온으로 추억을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바이바이.